오늘은 부동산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뭐 분양 쪽 하는 그 중에서 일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뭐 부동산 관련해서 한번 친구 사무실 쪽에 지금 가고 있는 중인데 와. 애기들 발레 하는 서점 잠깐 들어가 봐요 비싸. 세, 세. 음. 세. 음. 세. 음. 사해서 뭐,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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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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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유튜브 하는 분들이 많이 찍힌 친구 같은데 굉장히 뭐잘 해놓은 것 같아요. 뭐, 일본 친구인데 이 친구가 같이 쇼룸하고 음, 졸로니아 콘도하고 좀 보고 싶다고 해서 같이 한번 가보려고 기다리고 있네요. 오이사시브리 됐어. 行きますかどこですかあそこです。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ありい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ありがとうございお、ありがいます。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ありがと <laughs> yep. Go on Studio unique. This one. Let's uh, buy this one. It's a very good space because it's double size of the studio unit, which is 50 square meter. So it will be crowded. However, since the living room is big, you can just yeah. put a sofa bed here. So where yeah. is How was your stay in Abida? So, I tried it. I tried to live in Uh-huh. Now Abida. Okay. Abida Lydia. Abida Tower. Okay. But living in Solonia is very good. Really? Thank you. For... Like the goal. So, Who is your teacher? Andrew? No. Andrew can speak Italian. Yeah. The yeah. style. Yeah. Makasulat ko nga. My story ba? Visayaba. Amazing. That's good. Who is better in Visayaba? Between... Mm. <laughs> we can. You can visit. Of course. So she, so she wants to um, mm. visit in the gym. Solely, yeah? Yeah, you also. You visit, right? <laughs> I know. I'm yeah, but I live I live in here for six months. <laughs> six <laughs> months I'm there. So I'm living there. Yeah. yeah, we can go there.

お客さんのためになんか準備してあるからいつもこういう感じであの準備してお客さんにまあただで。<music> 어우 스카. 어시 스카. 레츠바이 소리네야. 차바 파이. 레츠바이 두 유닛. 하나는 for me. 야 네버 네버. 이렇게 네버. 야. For the yellow, this is the one bedroom. So we have here, in here, corner unit, in here. And here. So for the studio, we have this uh, green shaded unit. This is tower four. So the tower four and tower five is connected by the seventh floor garden amenities. From ground floor to sixth floor, these are our podium parking.

뭐, well, but it doesn't matter. Cause the view is the same. Mm. So city okay. sea view and mountain view is it's okay. <laughs> it, doesn't it doesn't matter. Okay. Yup. Let's go. 뭐더 먹을 데 있어? 먹었어, 먹었어. 뭐 먹을래? 뭐 먹을래? 그거는 졸리냐가, 마배 그라임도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 배 그라임이 달라? 이야, 맞아. 50배 이상은 모토야. 50パ以上か。それ以上にめっちゃいいから。まあ、まだ正直言うと、まあ俺は全部住んでみたから、中身は当然あの同じ感じなんだよ。アビダもあのソレニアの同じ感じもんで、中身とかなんかのその設計とかさ、それは似てる感じ。そうそう。なんだかわかんないけど、ソレニアがもっとあの、そう綺麗だしちょっと高く。 다다 갖고 올텐데요. 내다올래, 전부 가가야 된다고 참. 뭐또야식을 가야할 호 아른데요. So, 나름만 난 비쥬. 막 그란프로엔 베스트 풀로그. 그르. 원래 올라가서 보게 되는데 볼수 있는데 오늘 또 허락을 안 해주네. 수영장이 진짜 넓어요. 가족 같은 경우도 와서 뭐 밥도 먹고. 우선 집을 올라가서 원룸 쪽을 좀 보려고 했는데, 원룸을 지금. 지금 사락을안해 줘서 방 방에 올라가는 건못 올라갈 것같고 우선 아까쪽만 이제 찍을 거같 이스카. 2층에 <laughs> 네. 여기는 애기들, 애기들 놀이방. 우리 방도 있고 응? 음... 이 층에 올라오면 여기 그 침도 있고. 이쇼 음. 가해와 이쇼요선생이 <laughs> 친구 같은 저희 가 마음에 드는가 보네. <laughs> If you want to have like, uh, a meeting with clients or whoever you, you is... <laughs> 음, 하여튼 여기는 좋아. 상도 저기 있고. 여기도 좀 넓어가지고. 25층에 가든, 어, 놀기도 하고, 어, 스터디도 하고, 밖을 야외 가든? 야외 정원이라고 해야 돼? 야외 가든에 가든 나올 수 있고. 여기 밑에 아까 봤던 어, 풀장이 이렇게 있고 어, 이쪽으로 보면 이쪽으로 보면 이제 시 뷰? 이런 시 뷰가 보이고 이쪽으로 보면 인명 말하는 거, 마운틴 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다만, 이제, 알고 살려면 알고 사야 되는데, 이건 뭐, 돈 몇천만 원 다운되는 거는 뭐 우습게 다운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다른 뭐, 친구, 지금 만난 친구도 있고 하다 보니까, 친구 좀 만나서 반대로, 뭐 얘기를 만약에 구입을 하려면 남들보다는 훨씬 싸게는 구매를 하는데, 누가 뭐 만약에 산다는 사람이 있으면 혹시 잘 판단해 보고 판단하고 샀으면 하네요. 가스가파5가 2026년도에 완공. 리스 워 디스플레이 was t h e were l i k 간단하게 어 아니, 집을 보고 싶은데 집은 어락하안 그래도 걸다고 해서 아쉬움이 있네. 요 야, 바이바이. 다나카 유니클로? 가고 싶어. 잠깐 커피 한잔 먹으려고 했는데 아이스크림 먹자고. <laughs> 오늘은 부동산 제가 들려서 부동산 제가 봤는데 음, 콘도를살 경우는 잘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는게 좋을 것 같아서 싸게 살려면 싸게 살수 있으니까 이게 많이 비싸져가지고 많이 비싸진거 같더라도또 그 바가지 안쓰게 살수있기는 있으니까 잘 판단하길 바라네요